Hi 친구들, 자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 먹짱돌 제1회 리뷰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그 1회의 주인공은 그로우마켓의 리얼 직화짜장과 짬뽕인데요. 자, 이렇게 영양 성분을 보면 100g에 90, 인데 이제 400g이니까 친절하게 제가 계산해주면 360이죠. 자, 짬뽕도 한번 봐볼게요. 짬뽕은 자, 보자 보자. 55에 650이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뜯어서 한번 먹어볼 건데요. 그냥 짜장면과 짬뽕 그 소스 자체를 그냥 끓이자마자 바로 냉동시켜서 신선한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누가 봐도 그냥 바로 만든 거 그냥 바로 그냥 냉동해버렸죠, 그냥. 조리 방법을 보면 종이를 제외하고 비닐을 뜯지 않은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돌려달라 하는데 저는 무서워서 구멍 하나 뚫고 전자레인지 웽 돌려주고 바로 물을 끓입니다. 여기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면을 삶아줘야 되는데 이게 면이 정말 쉽게 풀어져서 그냥 10초만 담갔다 빼도 면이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절대 많이 삶으시면 안 됩니다. 퍼집니다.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찰랑찰랑 한 거 보이시나요? 이게 짜장면 삶는 건데 이게 잘 풀어져서 그런지 짬뽕은 아예 삶지 말고 그냥 흐르는 물에 살짝 풀어서 끓는 짬뽕에 넣어 드시라고 하시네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살짝 해동된 짬뽕을 이제 갖고 와서 바로 이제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자, 냄비에 붓고 있는데 이거 건더기 실한 거 보이시나요? 저는 진짜 이 집에서 이렇게 실한 건더기가 들어있는 짬뽕을 오랜만에 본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게 탄 불향 그 있어요. 양파 뭔지 아시죠 여러분? 뭔지 아시잖아요. 이제 짬뽕이 끓는 동안 짜장은 그냥 전자레인지 더 데펴서 아예 그냥 익혀버렸어요. 면만 부어서 그냥 바로 호로록 먹어버리려고. 짜장 소스를 뜯어보는데 야, 짜장도 이 양파가 이거 그냥 간짜장 비주얼이에요. 양파가 그냥 살아있어요. 너무 확대 쪄서 뒤로 가시고요. 아니 이게 진짜 당장 면에 부어봐야 돼요. 자, 면에 부어볼게요. 근데 제가 또 면을 진짜 잘 익혔어요. 진짜 여러분 진짜 딱 20초 10초 잘 보면서 정말 짧게만 삶으셔야 돼요. 그래야 탱탱한 면과 저 소스를 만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저 비주얼 보이시죠? 건더기가 진짜 많다니까요. 여기다가 저는 개후를 하나 딱 해줬습니다. 자, 다시 짬뽕으로 돌아와서 집에 숙주가 있어서 숙주도 좀 올려줬고요. 이제 팔팔 끓은 이제 짬뽕 국물을 부어주는데 건더기가 그냥 고기가 그냥 불에 탄 양파가, 아니 이게 보이세요? 진짜 저만 보이는 거 아니죠? 이 건더기 진짜 많은 거. 야, 이거 한번 감상해주고 불향 코로 한번 캉 마셔주고 이제 차려서 먹어볼게요. 이제 짜장을 이게 비비 비비 해가지고 동생이 먼저 한 입 먹어봤는데 제가 진짜 입이 진짜 더럽게 짧은 애거든요. 근데 한 입 먹어보더니 생각보다 맛있었나봐요. 저도 이렇게 한 입 호로록 먹어봤는데 입에 짜장면 묻으신 거 보이시죠? 약간 좀 추잡스럽긴 한데 개의치 않고 이제 짬뽕을 먹어줄 건데 이제 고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고기와 면 한 입, 고기 면 한 입 이렇게 먹으면 진짜 딱 조화롭거든요. 또 알죠? 또 짜장면 먹기만 하면 심심하잖아요. 짜장 짬뽕 이제 번갈아 가면서 먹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둘 다 대체적으로 진짜 건더기가 많아요. 제가 이제 건더기 완전 건더기 반대 이 짜장도 이 건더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고 이거 심지어 다 면 다 먹은 건데 소스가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제가 진짜 원래 소스파였고 소스를 숟가락 푹 퍼먹거든요. 근데도 이만큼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총정리를 해보자면 집에서 간단하게 퀄리티 좋은 짜장면과 짬뽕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입니다.